안녕하세요. 오늘부터는 한국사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선사시대입니다. 선사시대, 선사가 무엇인지 먼저 알아야겠죠. 선사는 한자로 먼저 선자에 역사 사자를 씁니다. 그래서 그 역사 이전의 시기라고 하는 소리인데요. 이 역사, 여기서 이야기하는 역사란 무엇이냐? 기록으로 된 역사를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 선사시대는 기록이 남겨지기 전의 시대를 선사시대라고 하고, 보통 이제 구석기 시대, 그리고 신석기 시대, 청동기 시대 초기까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를 같이 보려고 합니다. 이 선사시대 안에서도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로 나뉘는데요. 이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를 나누는 기준은 바로 도구입니다. 이 역사가 뭐 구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 청동기 시대, 철기 시대 이렇게 총 크게 네 개로 나뉘는데, 이걸 나누는 기준 자체가 도구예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도구로 나누는데요. 둘 다 석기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죠. 석기는 돌로 만든 도구를 이야기해요. 그래서 구석기 시대하고 신석기 시대는 모두 돌로 만든 도구를 사용을 했는데, 이 구자하고 신자의 차이에서 보이시죠? 이 옛날 구 그리고 새로운 신을 써서 이 석기는 똑같이 석기인데 요거는 조금 더 덜 발달된 석기를 썼고, 신석기 시대는 조금 더 발달된 석기를 썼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나눠지는데요. 일단 구석기 시대부터 보면은 구석기 시대에는 도구를 뗀석기라고 하는 도구를 썼어요. 뗀석기는 어 이렇게 떼어서 만들었다고 하는 석기예요. 그래서 뭐 그냥 우리가 박물관 가서 뗀석기 보면은 그냥 돌덩이 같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사람 손 모양에 맞춰서 그리고 용도에 맞춰서 이렇게 인위적으로 뗀 거예요. 다른 더 그 단단한 돌에다가 이 돌을 이렇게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돌이 떨어져 나가게 해서 인위적으로 모양을 만든 그 석기가 뗀석기입니다. 대표적으로 주먹도끼가 있어요. 이 주먹도끼는 그 말 그대로 주먹으로 이렇게 쥐고 하는 도끼인데, 이 구석기 시대의 뗀석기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의 석기로 다양한 용도로 사용했다는 거예요. 어, 지금은 그 용도마다 도구가 세분화되어 있어서 뭐 자를 때는 칼을 쓰고 아니면 가위 이렇게 나눠져 있고 아니면 뭐 이렇게 두들길 때는 망치를 쓰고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근데 이때는 이 주먹도끼 하나로 두들기기도 하고 사냥할 때 쓰기도 하고 그리고 가죽을 벗길 때 이렇게 칼의 용도로 쓰기도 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하나의 석기로 다양한 용도로 사용을 했다는 거고요. 그리고 구석기 시대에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막 농경이 발달을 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사냥이라든지 아니면은 풀을 뜯어먹거나 나무에서 열매를 채취하는 채집 또는 이제 그 물고기를 사냥하는 어로라고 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음식을 얻어서 생활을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한 곳에서 계속해서 똑같은 물건, 그러니까 똑같은 음식을 계속 먹을 수 없잖아요. 한 나무에도 여-, 예를 들면 사과나무라고 하면 그 한 사과나무에서 열리는 사과의 개수가 정해져 있잖아요. 계속 무한정 나진 않잖아요. 그래서 한 곳에서 오래 머물 수가 없어요. 여기 있는 음식이 다 떨어지게 되면 다음 지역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동 생활을 하게 됐고요. 이 이동 생활을 했기 때문에 굳이 좋은 집에서 살 필요가 없었겠죠. 그래서 보통은 동굴에서 지내거나 아니면은 정말 막 지었다고 해서 막집이라고 하거든요. 막집에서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석기 시대에는 요렇게 생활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구석기 시대에는 이제 사람들이 살고 있고 서로 사냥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의사소통을 좀 주고받아야 하잖아요. 그래서 언어를 사용했다고, 초기적인 언어의 형태였겠죠. 이 언어를 사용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때는 불을 사용했다고 해요. 이 불 사용의 장점은 뭐가 있냐면 일단 동물들, 동물들의 그 위험에서 벗어날 수가 있었어요. 야생동물들이 밤에 막 이렇게 자고 있을 때, 동굴이나 아니면 막집에서 자고 있을 때, 지금 우리가 집으로 이렇게 지켜주지만 이 당시에는 이렇게 울타리 같이 지켜줄 수 있는 게, 든든하게 지켜줄 수 있는 그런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 야생동물의 위험에 굉장히 취약했는데 이 동물들이 불을 좀 무서워한대요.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야생동물로부터 지킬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또 음식을 익혀 먹을 수 있었겠죠.
그래서 훨씬 더 위생적으로 음식을 섭취를 할 수가 있었고, 또 한 가지는 따뜻하게 지낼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불 사용에 여러 이점들이 있었어요. 한 가지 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때 이제 언어를 좀 사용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가끔 이제 방송에서 보면 구석기 시대 사람들 표현할 때 막 우가 우가 이러면서 막 표현을 하는데, 그런 말보다는 그래도 의사소통 서로 막 사냥도 같이 하려면 협업을 해서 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가우가로 소통을 하긴 조금 힘들죠. 그래서 초기에 그런 언어 같은 게 발달을 하지 않았을까 해서 좀 우가우가 이거는 조금 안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구석기 시대, 우리나라 구석기 시대의 대표적인 유적지로는요, 충남 공주 석장리 유적이 있고요. 경기도 연천 전곡리 유적이 있습니다. 이 공주 석장리 유적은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구석기 유적이 발굴이 된 곳이고요. 연천 전곡리는 아슐리안형 토, 그 아슐리안형 주먹도끼라고 하는 그 발달된 주먹도끼의 형태가 발굴된 곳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 아슐리안형 주먹도끼의 발굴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요. 어, 이전까지 모비우스라고 하는 그 학자, 학자가 있었는데 이 학자 되게 인종차별주의자였어요. 이 모비우스가 아슐리안형 주먹도끼라고 하는 발달된 이 주먹도끼의 형태가 항상 유럽에서만 발굴이 되니까 이 구석기 시대부터 아시아보다 유럽이 훨씬 더 발전했다라고 하는 이론을 내게 돼요. 그러면서 이 인종차별을 좀 정당화하고 있었는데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경기도 연천 전곡리에서 이 아슐리안형 주먹도끼가 발굴이 되면서 모비우스 학설이 완전히 이렇게 뒤집히게 된 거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어, 의미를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석기 시대를 잠깐 살펴봤고요. 다음은 신석기 시대입니다. 이 구석기 시대에서 신석기 시대로 넘어가는 중간에 간빙기라고 하는 시기가 찾아와요. 그래서 좀 따뜻해졌대요. 그래가지고 좀 작은 동물도 다니기 시작하고 풀도 막 솟아나고 요렇게 따뜻해지기 시작을 하면서 도구의 변화도 찾아오게 됩니다. 이때 이제 큰 동물을 또 잡아야 되니까 뭐 이렇게 도구도 크게 만들고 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 작은 동물이 등장을 하기 시작해서 도구를 작게 만들어도 됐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사람들이 점점 이제 이 두뇌가 진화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도구가 더 발전을 했겠죠. 그러면서 간석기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 간석기에도 종류가 좀 많은데 뭐 갈판 같은 것도 있고요. 이렇게 곡식을 갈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던 거고, 그리고 또 무엇을 사용했냐면 옷을 만들기 위해서 실을 이렇게 말아넣는 게 있어요. 그걸 가락바퀴라고 해요. 이런 도구들을 사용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아, 그리고 그런 것도 사용했어요. 이렇게 그 화살촉. 이렇게 화살이 대가 있고 끝에 이렇게 뾰족하게 화살촉이 있잖아요. 그 화살촉 같은 것도 사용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보다 따뜻해졌다고 했잖아요. 구석기 시대보다 신석기 시대가 따뜻해지면서 가장 중요한 사건 하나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 바로 농경이 시작이 됩니다. 이 사건은 아주 아주 중요해요. 우리 인류의 역사에서 정말 중요한 사건이라서 이거를 이제 신석기 혁명이라고도 불러요. 얼마나 중요하냐면 인류의 역사가 그냥 이때를 기점으로 확 이제 바뀌게 되는데, 어떻게 바뀌냐면 이때 이동생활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농경을 하게 되면 이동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때는 한 곳에서만 계속 농경하기가 힘들기는 해요. 왜냐면 땅의 영양소를 다 빨아먹어야 되기 때문에 옮겨 다니기는 했어야 했다고 해요. 하지만 이때만큼의 그런 잦은 이동생활은 아니고요. 어, 농경을 하려면 이제 일 년을 거기다가 다 쏟아 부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정착 생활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농경 생활을 시작으로 인류는 이제 한 곳에서 정착을 하게 되는 그런 역사를 맞이하게 돼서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제는 한 곳에서 살게 되니까 집을 잘 지어야겠죠. 그래서 움집이라고 하는 집이 만들어집니다. 제대로 된 집을 좀 짓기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움집에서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농경의 시작으로 정착 생활이 시작됐을 뿐만 아니라 또 뭐가 시작이 됐냐면요. 도구가 하나 만들어져요. 이 곡식을, 곡식이 일 년에 한 번 수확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일 년에 한 번 수확한 곡식을 계속 보관을 해놓고 일 년 내내 먹어야 돼요. 그럼 어디다 보관할 용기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이 곡식을 익혀야 돼요. 그래서 익힐 냄비 같은 그런 그릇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그 그릇이 빗살무늬 토기라고 하는 토기가 하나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빗살무늬 토기는 신석기 시대의 아주 대표적인 토기고요. 빗살무늬 토기는 왜 빗살무늬 토기냐면 이렇게 토기가 있으면 이 토기의 겉 문양이 이렇게 빗살무늬예요. 이 빗살무늬를 왜 만들었을까 추측을 하는데 또 예쁜 모양으로 만들고 싶어서 만들었을 가능성도 있고요. 이제 불에다가 구워야 되기 때문에 좀 잘 구워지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남겨, 빗살무늬를 남겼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토기도 사용을 했고, 이 신석기 시대에는 요걸 기억하셔야 돼요. 초기적인 종교 형태가 나타나는데 종교가 대표적으로 크게 세 개를 보시면 돼요. 하나는 애니미즘, 또 하나는 토테미즘, 또 마지막 하나는 샤머니즘입니다. 이 종교는 여러 가지 이유에서 아마 발전을 했을 거예요. 구석기 시대에도 약간 종교 같은 게 아예 없었다고 말하기는 조금 그런 게, 이 벽화 같은 거, 동굴 벽화를 보면은 막 동물 그림 그려놓고 막 이렇게 있어요. 그게 어 여러 가지로 추측이 가능할 텐데, 그냥 단순히 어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그렇게 그림을 그렸을 가능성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오늘 사냥 잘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원하는 의미에서 그렸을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때도 조금씩 그런 형태가 보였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신석기 시대에는 이제 농경이 시작이 되잖아요. 농경은 자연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근데 자연은 인간이 컨트롤할 수가 없죠. 지금에는 뭐 비료라든지 비닐하우스라든지 여러 가지 기술이 발달을 했지만 이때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자연에 의해서 이 농경, 한 해의 농사가 완전히 뒤집혀져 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자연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기 때문에 어, 인간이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인간이 아닌 눈에 보이지 않는 무언가에게 의지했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종교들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는데, 애니미즘은 뭐 해, 나무, 돌 이런 것들에도 영혼이 있다고 믿고 이제 빌고 이렇게 기도하는 행위고요. 토테미즘은 동물, 동물을 섬기는 거고, 샤머니즘은 무당을 통해서 하늘하고 이야기하는 게 샤머니즘입니다. 그래서 무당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샤머니즘이라고 하는 이런 종교는 기원 전부터 굉장히 오래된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교들이 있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신석기 시대 유적지로는 서울에 암사동 유적지가 있어요.
어, 이 당시에는 이제 농경이 시작되고 하다 보니까 물을 끌어올 때가 필요했잖아요. 그래서 강가에 좀 많이 거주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한강이 있어요. 서울에는 한강이라고 하는 큰 강이 하나 있어서 그 주변으로 좀 몰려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서울 암사동에 대표적인 신석기 유적이 있습니다. 이 구석기 시대하고 신석기 시대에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평등한 생활을 했다는 거예요. 이때까지는 신분이라든지 계급이 존재하지 않고 서로 평등한 공동체 생활을 했다는 게 이 두 시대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오늘 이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이 선사시대의 대표적인 두 시대였고요. 석기 사용으로 인해서 갈라지게 되었어요. 이 구석기 시대하고 신석기 시대는 아직까지는 국가라고 하는 개념보다는 그 우리 부족이라고 하는 부족의 개념이 조금 더 강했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 부족 생활을 요거까지 써드릴게요. 부족 생활. 그런 시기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선사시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